뭐라고?
어, 아, 코끼리 코는 왜 길어졌을까요?
우와, 왜 길어졌을까?
코끼리는 코가 지금처럼 길지 않았던 아주 아주 오랜 날 아기 코끼리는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아, 그랬구나.
아기 코끼리는 매일매일 여행을 갈 생각만 하고 있었답니다.
우리도 내일 여행 갈 건데, 그지? 코가 짧다, 그지?
응.
응.
왜 코가 짧을까?
어, 그러게. 근데 왜 코끼리는 코가 길어졌을까?
잠깐만.
응.
넌 너무 어려서 안 돼. 이제 다음에 크면 너도 여행을 갈 수 있을 거다. 엄마 코끼리가 말했어요.
와, 엄마 코끼리가 말했어요. 커야지 갈 수 있다네. 우리 쪽은 어릴 때도 갔는데.
응.
응.
하지만 고, 고집쟁이 아기 코끼리는 엄마 말을 듣지 않으려고 했어요. 햇님이 고개를 내밀 아주 아주 어느 날 아침 아기 코끼리는 바지를 입고 깃들 주머니에 넣었어요.
음. 어.
그러, 그러고 엄마 아빠한테 인사, 인사도 하지 않고 몰래 여행을 떠났답니다.
어, 누구랑 비슷한데? 나 혼자 갈게요. <laughs> 어, 여태까지 고마웠어요.
나? 안녕, 어디들 그렇게 가나, 가니? 보아뱀이 물었어요.
음,
여행을 떠나요. 아기 코끼리가 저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위험할 텐데.
그러자 보아뱀이 말했어요. 어, 여기 맞지?
여기야. 응.
아, 여기야? 이빨로 건, 음, 가면 림포포, 림포포라는 큰 강이 나올 거야.
이 길로 곧장 가면 림포. 와,
혹시 물 위에서 떠 있는 통나무가 다가오면,
다가오는 게 보이면,
다가온 게 보이면 피해야 한대.
와, 얼른 피해야 되네. 뭐지?
악어.
어, 뭐라고 했어, 보아뱀이?
여기 이렇게 악어.
음, 맞아, 악어.
지금 어디야?
여기야.
그런 악어라고 아, 하는 아주 무서운 동물이거든.
우, 음, 이제 여기.
여기 말씀, 말씀해 주셔서 고마워요. 조심할게요.
음,
아기 코끼리는 이렇게 말하고 다시 갈 길을 떠납니다.
떠났답니다. <gasps> 어떻게 됐을까?
와.
아기 코끼리는 오랜 동안 걸었어요.
음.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아기 코끼리는 마침내 커다란 림포포 강에 도착했어요.
우와.
근데 여기
어, 림포포 강이네. 강물이 빨갛다.
여기 악어들.
어, 악어도 있고. 와, 어떻게 됐을까?
아기 코끼리는 바지를 내주면 머니에서 칫솔을 꺼내 치카치카 치카치카 이를 닦기 시작했어요.
음.
아기 코끼리가 좀 이를 닦고 있는데 정말 물 위에서 통나무가 하나 천천히 아기 코끼리 쪽으로 다가오기 뭐예요.
<gasps> 와, 큰일 났다. 악어인가 봐, 그치?
갑자기 커다란 악어가 나타나서 입을 쩍 벌렸어요. 악어는 아, 아, 아기 콧대까리 아닌지 <laughs> 아기 코끼리한테 코를 입을 잡아당기기 알려주세요.
<laughs>
아기 콧대까리가 <laughs> 말렸답니다. 아기 코끼리가 소리 질렀어요.
어. 살려주세요 했네. 와, 악어 입 진짜 크다. 어, 어떻게 아기 코끼리 위험하다.
아! 어.
어. 그래, 어떻게 됐을까? 어, 너무 궁금한데?
아기 코끼리는 강물 쪽으로 끌려 들어가지 않으려고 있는 힘을 다해버렸어요.
어, 버텼지. 끄나 끌려 들어가면 안 돼.
버텼어요. 그러자 악어는 덜, 더,
응, 더욱 세게.
더욱 세게, 세게 잡아당겼고, 아기 코끼리는, 코끼리도 더욱 세게 버려, 버렸죠.
버텼지. 와, 둘이 그럼 줄다리기 하는 것처럼 서로 막 당기고 있다, 그지? 어떻게 됐을까, 그래서?
하지만 아기 코끼리는 힘센 악어를 당연할 수가 없었어요.
악어가 더 힘이 센가 보다.
응.
어떻게 됐어?
이거 뭐야?
앞발.
아빠를 물어가 시작한
음, 좀 크게 읽어줘요. 앞발이.
아빠를 물어가 당기기 시작한 아기 코끼리는 무서워 마구 소리 질렀어요.
장기기. 소리 질러댔구나.
코, 코끼리
코끼리 살려!
콧대까리 살려. <laughs>
음, 그래갖고, 위험하다.
이런 아기 코끼리 위험 빠졌군요.
음,
음, 뭐, 멀리에서 아기 코끼리의 울, 울음소리가 들, 들은 보아뱀이 말했어요.
어.
보아뱀은 아기 코끼리를 구하러 서둘러 달려갔어요.
얼른 가야 되겠네. 위험하다, 아기 코끼리. 어떻게 됐지?
보아뱀이 가, 강에 도착했을 때 아기 코끼리는 이미 바, 바, 배, 배 맞지?
응.
배, 배까지 물어 잠겨 있었어요.
어, 엄청 깊이 들어갔다. 어떡하지? 끌려 들어가면 안 되는데.
보아뱀은 저, 제, 제 몰래 꼬리로 아기 코끼리의 몸을 감고 머리로는 나무, 나무 강,
음, 나무를,
감았어요.
음,
뭐 그리고 힘센 잡아, 힘껏 잡아당기기 시작했어요.
힘껏. 와, 영차, 영차, 누가 이길까?
악어도 온 힘을 다해 더해 세게 잡는데 하지만 보아뱀 힘이 너무 세, 셌기 때문에 악어는 그만 아기 코끼리의 코를 놓치고 말았어요.
우와, 그래서 악어가 놓쳤구나.
후유! 아기 코끼리는 큰 한숨을 쉬었어요.
음.
그러자 힘이 다 빠진 아기 코끼리는 바, 바라보며 보아뱀을 말, 보아뱀이 말했어요.
우와, 뭐라고 했지?
이런 아기 코끼리, 네.
좀 크게 해줘요. 음, 뭐라고 했어요?
잠깐만요.
음, 거꾸로도 읽을 수 있어요?
응,
<laughs> 자, 어떻게 했을까? 여긴가? 응, 여기네.
응.
이런,
그러, 그러자 힘이 다, 아니, 여긴데, 이런 아기 코끼리, 여, 여, 여전히 너 코가
응, 이런, 응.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예전에 너 코가
안, 이런, 악어, 악어가 잡아당겨서 기다랗게 되었구나.
짧았는데, 아, 그래서 길어졌구나.
그날 이후로 아, 코끼리들은 지금처럼 긴 코를 갖게 되었습니다.
와, 그래서 코가 길어졌구나. 그래서 이름이 코끼리네.
그리고 이거 한 번 더 읽어줄게요.
와, 아, 고마워요. 너무 재밌었다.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응?
In the, in the sky, and the diamond in the sky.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우리 잘 시간이에요. 우리도 이제 내일 여행 가야 되잖아요.
네.
그죠?
네.
일찍 자고 내일 여행 가서 수영도 하고 예쁜 경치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어요.
네. 네.
네. 이제 잡시다.
안녕.
안녕.